저는 저번에 슈아님 출처로 크랑크 액괴라고 제가 올렸었는데 그거 보셨나요? 근데 그거랑 비슷한 걸로 만들 건데 출처는 저예요. 근데 저라고 다 진담을 해서 못될 것 같아요. 네, 일단 준비물은 물, 그리고 만들 통, 섞을 것, 식소다, 더 채워넣었어요. 식소다, 그리고 팝콘 클레이. 아, 저는 팝콘 클레이를 안 쓰고 딴 거 쓸 건데 이거 상관없고요. 이거랑 뭐 이런 칼라폼 다, 다 뭉구들어 산 거고요. 이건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. 뭉치로 팔더라고, 이천 원짜리로. 뭐 색깔 다 있고요. 이런 아이폰 같은 것도 칼라폼인데 아이폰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제가 그냥 이런 아이폰 같은 거 사용하고요. 다음에 한번 이런 걸로 조리로 사용, 이런 조리로 사용할게요. 근데 먼저 아 제가 이 그 물풀 소개 안 했는데 물풀 필요합니다. 자, 여기에다가 딱 죄송해요. 물 너무 많이 나와서. 근데 물을 뭐 만들고 싶은 양만큼 넣어주시면 되고요. 아, 그리고 추가 준비물 나올 수도 있으니까 주시기 바래요. 자, 이제 이거 칼라폼으로 색을 내줄 거예요. 저번에 그거랑 비-, 똑같을 수도 있어요. 비슷할 수도 있고요. 네, 저는 뭐 어차피 녹여야 되니까 섞어줄 거예요. 저는 팝콘 클레이랑 그냥 아이폼을 섞어줄 거예요. 둘이 이렇게 색깔이 달라. 이게 더 진하고 그냥 이연필은 더 진하고 팝콘 클레이는 작아, 좀 연한 정도? 연한 정도예요. 네, 그냥 이거를 섞어줄게요. 어차피 진하면, 진한 거는 똑같으니까. 네, 그리고 여기에 이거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이런 거는 숟가락으로 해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숟가락으로 해주세요. 내주고 빼지 마시고 그냥 다 아예 그냥, 그냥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전자레인지 돌리지 마시고 섞고 녹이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다 녹, 녹이고 올게요. 이렇게 그냥 위에만 뜨고 했는데 팝콘 클레이랑 그냥 아이폰 칼라폼이랑 아이폰으로 섞었더니 잘 녹고 이런 거 흰색도 잘 나고 이렇게 분리가 잘 되는 것 같은데 조금만 하면 당연히 잘 나와요, 색깔이. 그냥 팝콘, 팝콘 클레이 그냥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에다가 제가 아까 소개한 제가 아까 말한 소개해드린 소리 죄송하고요. 그 아무스 물풀 있잖아요. 그거 넣어주세요. 방법은 비슷한 것 같은데 조금 어, 원래 사분의 일 넣어야 되는데 저는 삼분의 일 넣어줬고요. 부족하면 더 넣겠, 넣겠습니다. 제가 사실은 지금 뒤로 해야 되는데 앞으로 하고 있어요. 그래도 어차피 상관없으니까. 이거 빼주셔도 되고 안 빼주셔도 돼요. 근데 저는 너무 귀찮아서. 한 분들은 괜찮아, 귀찮아서 원래 색을 더 빼주면 더 예쁜데 그냥 하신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꿈은 이렇게도 하고 아이폼이 점점 점점 으깨지고 깨져요. 계속 섞어줍니다. 이런 용도로 찐득찐득하게 됐으면 색소다를 넣어줍니다. 베이킹소다나 그런 써도 상관없어요. 베이킹소다 빨래 할 때 쓰는 거가 될지 모르겠어요. 이 정도 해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하시면, 하시면서 섞어주세요. 색소다 이, 잠깐만요. 아까보다 좀, 어, 방금 제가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되신 분들은 색소다 꼭 안 써도 되는데 넣으시면 더 잘 뭉치죠. 자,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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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어 볼게요. 네, 그냥 이렇게 해서 섞어서 만드는데요. 지금은 손에 묻지만 계속 제가 계속 저번에도 만들었는데 소개는 안 했어요, 따로. 섞으시면은 손에 안 묻고요. 제가 진짜, 진짜예요, 진짜 솔직히 말해서. 지금도 이렇게 끈적끈적하잖아요. 이렇게 끈적끈적끈적끈적끈적. 나중에 다 물, 제가 이게 너무 적으면, 아, 제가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게 여기다가 또 물 풀어서 만들 수도 있고요. 물 풀어놓으면은 또 섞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고요. 여기다가 안 그러면 물을 묻혀서 어떻게 했냐면 살짝만 보여드릴게요. 또 안 되면 되니까.
물을 여기 이 정도 부어놓고요. 지금 많이 만지니까 손에도 방금 이렇게 쩔쩍 묻기만 하지 물기가 나요. 물에다가 이렇게 담가놓고 섞으시면은, 아, 제가 지금 목소리가 안 좋, 잘 안 들리, 목소리가 좀 이상하면 죄송해요. 제가 지금 목 감기 들어가지고 원래 안 해야 되는데 심심해서 하는 거고요. 그리고 시험 기간인데 방금 시험 공부 다 하고 하는 거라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다 뭉쳐요. 물이 뭉쳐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그러면은 잘 뭉쳐요. 그럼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네, 이거 만드는데 시간 많이 걸려서 죄송하기도 한데 또 완성이 됐어요. 손에 안 묻어요. 지금 이건 물이에요. 여기 있는 물. 그 물에 손이 묻어가지고 계속 만지면은 더 손에 안 묻겠죠? 그럼 지금까지 이렇게 만드는 걸 영상 올렸고요. 안녕.